네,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 화분 판매를 하려고 그래요. 제가 화분을 많이 들여왔답니다. 싸게, 대박 싸게 제가, 네, 이거 영상 보낸 다음에 한 개씩 제가 번호를 붙여서 판매할게요. 그 다음에 색상 선택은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랜덤으로 그냥 보내드립니다. 시키시면 색깔을 내가 이렇게 하나씩 내가 색깔별로 이렇게 포장해서 보내니 랜덤으로, 네, 색깔 지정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번호 순서대로 내가 보내드릴 테니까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해가지고 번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거 화분은요, 네, 가로 9cm, 세로 9cm, 화분 <laughs> 저렴합니다. 3,000원. 예쁘게 생겼죠? 네, 이렇게. <laughs> 네.
1번, 1번.
이거는 1번입니다.
번호 1번.
번호 1번.
끊어.
네, 이 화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쁘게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가로 10.5, 세로 9.5. 네, 단가는 5,000원입니다. 네도 색깔이 이렇게 생겼고 이쁘게 생겼습니다. 2번입니다. 2번. 자, 3번입니다. 3번은 가로 10.5, 세로 7.5, 가격은 4,000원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다리 있고, 네, 사이즈도 괜찮고 4,000원짜리 치고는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네, 빨간색도 있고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네, 3번 4,000원입니다. 네, 여기 4번은 가로 15cm, 세로 12cm. 네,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수제화분이에요. 꽃 모양도 들어가 있고 다리도 이쁘고 사이즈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 색깔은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네요. 네, 네, 4번. 네, 넉넉한 사이즈 24,000원입니다. 수제화분. 네, 5번입니다. 5번은 가로 16.5cm, 세로 13cm, 완전 큰 화분이죠. 네, 화분을 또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화분이 멋스럽게 생겼네요. 그리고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예요. 네, 5번, 네, 12,000원입니다. 사이즈 넉넉하고요. 네, 6번입니다. 가로 11.5cm, 세로 10cm, 가격은 5,000원입니다.
그림 있는데 그림.
네, 그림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5,000원이면 넉넉한 사이즈네요. 11.5cm, 세로 10cm. 네, 6번, 네, 5,000원입니다. 자, 7번입니다. 가로 12cm, 세로 10cm. 얘도 5,000원입니다. 7번. 색깔별로 있고요. 네, 파란색 사이즈들이 다 가격에 비해서 다 넉넉하고 좋네요. 색깔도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저희가 화분이 많다 보니까 탁자옥에다 못 넣어놓고 박스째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7번 5,000원입니다. 8번 가로 13.5cm, 세로 13cm, 30,000원짜리입니다. 수제 화분인데 엄청 이뻐요. 네, 사이즈도 넉넉하고. <laughs> 자, 수제 화분을 이렇게, 네, 꽃도 이쁘고 무늬도 곰돌이, 네, 꽃 모양 이쁩니다. 얘는 이쁜 아가씨, 네, <laughs> 얘는 모양도 이쁘게 생겼네요. 위에도. <laughs> 네, 얘는 수제화분 원래 더 가격을 받아야 되는데 제가 싸게 지금 드린 거예요. 더 비싼 화분이거든요. 8번, 네, 30,000원입니다. 자, 9번입니다. 9번 가로 17cm, 아주 넉넉하죠. 세로 11cm. 네, <laughs> 화분이, 네, 이렇게 멋스럽게 생겼습니다. 네, 9번 화분, 네, 넉넉한 사이즈. 9번 10,000원 되겠습니다. 10,000원. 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가로가 12.5cm, 세로가 10.5cm. 크기가 넉넉하네요. 네, 근데 가격은 5,000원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생겼어요. 네, 5,000원. 사이즈가 넉넉합니다.
노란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네, 제가 색깔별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네, 10번 5,000원. 네, 잘 보셨죠? 11번 가로 11.5cm, 세로 8.5cm. 네, 가격은 4,000원입니다. 10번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얘는 사이즈가 살짝 작습니다. 그래서 4,000원. 네, 그래도 이거는 넉넉하니 좋아요. 네, 11번 4,000원. 네. 네, 12번은 가로 13cm, 세로 13.5cm, 넉넉한 사이즈죠. 얘도 수제화분입니다. 24,000원입니다. 12번 24,000원. 화분이 꽃무늬가 있고, 네, 색깔은 네, 네 가지 색깔이 있네요. 이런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색깔도 있고, 네. 자, 12번, 네, 24,000원입니다. 13번 가로 17cm, 엄청 큽니다. 세로 12.5cm. 얘는 사이즈가 넉넉한데 가격이 좀 저렴해요. 네, 9,000원입니다. 9,000원. <laughs> 이렇게 엄청 큰데 사이즈가 가격에 비해서 엄청 커요. 네, 9,000원. 이거는 개수가 많이 없으므로 빨리 주문하시면 먼저 주문하신 순서대로 드리겠습니다. 13번 9,000원입니다.